안녕하세요 여러분, 써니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메이크업은요, 이번에 컴백한 트와이스의 모모 메이크업입니다. 양갈래를 하고 되게 예쁘게 무대를 선 메이크업을 한번 따라해보았는데요. 그러면 오늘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제일 먼저 제가 오늘 바를 제품은 제가 요즘 엄청나게 잘 쓰고 있는 쿠션입니다. 제 피부톤이랑 딱 맞아서 잘 쓰고 있는 사십 호인데요. 보시다시피 적당히 촉촉하고 finish가 약간 새틴 느낌이라서 되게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베이스 메이크업을 완료한 후 이제 컨실러를 발라줍니다. 컨실러도 요즘 아주 잘 쓰고 있는 웨이크메이크 컨실러를 사용해서 다크서클만 가려줄게요. 오늘은 거의 다 제가 정말 추천하는 제품으로만 하는 커버 메이크업인 것 같네요. 이제 다음 투페이스드의 피치 퍼펙트 루스 파우더를 얼굴에 발라줄 건데요. 발라줄 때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발라줍니다. 약간 긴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발라주면 얇게 잘 올라가는 느낌이고 파우더를 발라야 되는 부분만 발려져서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눈 밑 그리고 oily해질 수 있는 부분을 이렇게 matte하게 해줍니다. 이제 바로 아이섀도우로 넘어가 볼 텐데요. 아이 메이크업은 오늘 포인트라서 아이 메이크업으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 연한 peach brown 색을 사용해서 fluffy한 브러쉬로 눈두덩이 전체에 음영을 넣어줄게요. 이거를 눈두덩이에 전체적으로 쓸어준 후 베이지색 크림 아이섀도우를 사용해서 애교살에 마구마구 발라줍니다. 모모의 아이 메이크업 특징 중 하나가 아주 꽉 찬 애교살이거든요. 그래서 제일 먼저 약간 베이스 같은 느낌으로 눈 밑에 이렇게 발라줍니다. 손으로 블렌딩 해줬어요. 그리고 그 다음 똑같이 peach brown 색을 그 위에다가 애교살을 살짝 만들어주면서 눈 밑 전체에 쓸어줍니다. 그 다음 본격적으로 애교살을 만들어 볼 텐데요. 이 neutral한 브라운을 사용해서 애교살을 작은 브러쉬로 음영을 넣어주는 듯 눈 밑에 그림자를 넣어줄 거예요. 다음 이 붉은 브라운 pencil을 사용해서 눈 밑 삼각존을 채워줄 건데요. 삼각존을 채워줄 때 눈 밑 속눈썹 라인보다 살짝 아래에 라인을 만들어줍니다. 뒤에 있는 스폰지로 블렌딩 해줄게요. 다음 모모의 아이 메이크업 특징 중 하나가 눈 앞머리에 이렇게 섀도우를 해주는 건데요. 붉은 브라운색 아이라이너로 이 부분을 채워준 후 다시 뒤에 있는 스폰지로 블렌딩을 해줍니다. 똑같이 붉은 브라운색의 섀도우를 사용해서 이번엔 아까 삼각존에 발랐던 곳 위 세팅을 해준다는 느낌으로 섀도우로 한 번 더 세팅해줍니다. 다음은 아이라이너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에 정말 애용하고 있는 CLIO 펜라이너를 보여드릴 건데요. 베스트셀러로 유명한 킬 블랙에 이어서 브라운 컬러를 추가한 킬 브라운 라인이 새로 나왔더라고요. 브라운 컬러 삼 종 중에서 브라운도 그냥 브라운이 아닌 진 브라운, 밝은 브라운, 그리고 레드 브라운. 지금 이 호, 삼 호, 그리고 사 호를 보여드리는 건데요. 색들이 정말 자연스러운데 오늘은 모모랑 어울리는 또렷한 눈매를 연출해주기 위해서 이 호 브라운을 사용했습니다. 오늘 렌즈도 진한 브라운색으로 사용해봤는데 이렇게 렌즈색이랑 라이너색이 같으면 약간 동그란 눈 모양을 극대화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제가 CLIO 아이라이너 제품을 정말 좋아하는데 땀이나 물에도 지워지지 않고 이것도 엄청 waterproof라서 아이라인뿐만 아니라 눈썹이나 아니면 under 속눈썹에 그려줘도 정말 지속력이 높아서 번지지 않습니다. 뭔가 점점 사용해볼수록 손이 가는 아이라이너? 제가 이런 제가 붉은 브라운색의 아이라이너들을 정말 좋아하는데 이렇게 킬 브라운 라인이 나와서 정말 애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점막을 일단 채워주고 그리고 라인은 살짝 밑으로 빼줄게요. 그리고 모모의 아이 메이크업 중 특징, 이렇게 동공 부분 밑에 있는 언더 속눈썹 부분에 라인을 그려주면 동공이 더 커 보이고 눈이 더 동그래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특히 중안부가 조금 기신 분들은 더 짧아 보이기 위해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 정말 좋습니다. 이제 다음 애교살 섀도우를 해줄 건데요. 이거는 이 제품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이섀도우인데 프리즘 에어 아이섀도우 베이지색 glitter를 애교살 위에 발라줍니다. 그리고 애교살뿐만이 아니라 눈 앞머리에도 발라주면서 눈을 밝혀줄게요. 모모의 눈썹은 일자 모양이라서 저도 이렇게 일자 모양으로 그려주어봤습니다. 이제 뷰러로 속눈썹을 이렇게 올려주시고 저는 이제 마스카라를 발라줄 건데요. 오늘은 저의 최애 마스카라 키스미 마스카라를 또 사용해줬습니다. 모모의 속눈썹은 약간 바짝 올라간 스타일이라서 바짝 올려주면서 다음 스텝을 해볼게요. 다음은 블러셔를 발라줄 건데요. 이런 pale 핑크색을 볼 앞쪽에 발라주었습니다. 복숭복숭하고 투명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핑크색 하이라이터를 바로 그 위에 발라주었어요. 그러면 약간 피부가 좋아 보이면서 블러셔가 더 도드라져 보이는 느낌? 투명한 느낌이 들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립 메이크업을 해볼 텐데요. 완전 아이돌 같은 색, 정석 아이돌 같은 색, 이런 진한 핑크색을 입술 위에 발라줄게요. 이제 다음 모모의 얼굴 특징을 따라하기인데요. 모모의 얼굴 특징 중 하나는 코 브릿지부터 코끝이 정말 얇아요. 그래서 따라하기 위해서 코 브릿지에 음영을 넣어주고 코끝을 좀 더 뾰족하게 표현해봤습니다. 그리고 남은 걸로는 눈 밑 애교살을 조금 더 밑으로 한 번 더 음영을 넣어줘봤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모처럼 V라인이 되기 위해서 얼굴 shading을 해줬습니다. 그렇게 하면 정말 쉬웠던 모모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뭔가 애교살도 그렇고 색조도 그렇고 정말 어려 보이는 메이크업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약간 동안 메이크업 그런 느낌이 많이 드네요. 머리도 이렇게 양갈래로 한번 해보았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Dance the Night Away 들으면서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